네, 안녕하세요. 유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더 뉴 스포티지 오 세대 하이브리드 일 점 육 에이더블유디 시그니처 X라인 모델입니다. 연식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등록된 이천이십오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만 천 킬로미터대 주행하고 가솔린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구동 형식은 사륜구동이고요. 배기량은 천육백 씨씨입니다. 다음 성능기록부 보시면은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일 위 신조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영 건, 그리고 세부 상태도 all 양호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신차 금액은 사천육백팔십만 원 차량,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차량 금액은 사천오백팔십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 옵션은 최상위 트림 등급에다가 그 스노우 화이트 펄에다 그 드라이브 와이즈, 빌트인 캠 투, 그리고 모니터링 팩, 그리고 프리미엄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럼 다음 외관 먼저 보실게요. 먼저 외장 색상은 화이트 펄 색상이고요. 헤드램프는 엘이디 프로젝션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앞쪽에 하이 글로시 길게 뻗어 있고요. 그리고 X라인 전용 외장 디자인이 기아 로고가 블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앞쪽 전방 센서랑 그리고 전방 카메라 탑재되어 있고요. 그럼 다음 측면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먼저 앞쪽 타이어 휠 보시면 십구 인치 휠이 내장되어 있고요. 또 X라인 전용 블랙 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 확인됩니다. 네, 측면 도장도 신차급 컨디션만큼 기스나 문콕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각지대 경보 센서랑 후측방 카메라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roof rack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요. 윈도우 몰딩도 그리고 하단 범퍼 쪽도 블랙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다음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 보시면 휠 기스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도 구십 퍼센트 이상 짱짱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후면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다음 후면부입니다. 헤드램프는 rear 엘이디 콤비네이션 램프가 탑재되어 있고요. 기아 로고랑 엠블럼들이 블랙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내장되어 있고요. 네, 그러면 전동 트렁크 열어볼게요. 네, 트렁크 내부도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이쪽 하단, 네, 하단에 소화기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 왼쪽에 십이 볼트 단자 한 개 들어가 있고요. 그 이 열이 폴딩이 됩니다. 이쪽 레버를 이렇게 당겨주시면은 이 열 뒷좌석이 육 대 사로 폴딩이 됩니다. 네, 쭉 내리면 이 정도 평탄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트렁크 닫아볼게요.
네, 트렁크 작동 이상 없고요. 다음 안으로 들어가서 설명해 드릴게요. 네, 먼저 실내 보시면은 네이비와 그레이 투톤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옵션에 추가되는 메탈 패드랑 메탈 도어 스카프, 그리고 시트에 스웨이드 재질로 네, 옵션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X라인 모델에서만 볼 수 있는 이제 천장은 또 스웨이드 재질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좀 더 럭셔리하고 고급스러움 느껴보실 수 있고요. 메모리 시트 일, 이 단으로 설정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시트 옆쪽에 전동 시트도 내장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이쪽 위치하고 있고요. 오토 헤드램프도 가능합니다. 그럼 안으로 탑승을 해볼게요. 먼저 핸들 보시면 왼쪽에 smart cruise control 기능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 이쪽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터레인 모드 설정도 가능하시고요. paddle shift랑 위쪽에 카메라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운전자 전방 주시 경고 카메라고요. 운전자 시선을 모니터링해 주의와 경고를 해주는 기능입니다. 계기판 보시면 현재 주행거리 만 천삼십팔 킬로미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디스플레이 보시면은 일체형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터치식으로 조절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다양한 메뉴들 보실 수 있고요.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빌트인 캠 투 옵션이 또 추가가 되어 있고요. 네, 선명한 화질과 녹화 기능이 가능합니다. 차량 보시면은 운전자 보조, 그리고 차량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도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후진 기어를 넣어볼게요. 네, 후방 카메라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모니터링 팩 추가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네, 그리고 후측방 카메라도 이쪽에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아래로 내려오시면 공조기 버튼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온도 설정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공기청정 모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시트의 단자 두 개 있고요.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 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이얼식 기어 노브랑 오토 홀드랑 주차 센서, 카메라 버튼 위치하고 있고요. 이쪽에 열선, 통풍, 앞좌석 다 가능하고 열선 핸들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컵홀더 두 개 있고요. 차키도 저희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 콘솔 박스 보시면 안쪽에 십일 볼트 단자가 있고요. 수납 공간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다음 글로브 박스도 열어보시면 차량 안내 설명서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디지털 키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하이패스도 위치하고 있고요. 네, 그러면은 이 열로 넘어가 볼게요. 네, 다음 이 열 공간으로 이동을 해보았습니다. 먼저 실내 공간 보시면 legroom, headroom도 넉넉한 편에 속하고요. 그리고 앞쪽에 헤드레스트 옷걸이형으로 내장되어 있고 여기 고리랑 여기 C타입 단자 한 개 들어가 있고 포켓백도 이렇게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 도어 트림 옆쪽에 열선 시트도 뒷좌석 가능하고요. 또 앞쪽에는 송풍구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시트 컨디션은 이십오 년형에 그리고 짧은 주행거리만큼 컨디션 최상이고요. 또 퀼팅 디자인에다가 스웨이드가 좀 더 한껏 멋스러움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쪽도 내려보시면 컵홀더 두 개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다음 나가서 마무리 해볼게요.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어떠셨나요? 최상위 트림에다가 풍부한 옵션이 탑재되어 있고요. 또 네이비와 그레이 톤의 좀 조화가 럭셔리하면서 고급스러움을 연출해주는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또한 이십오 년형의 만 천 킬로미터대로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여 신차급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또 신차 보증도 매우 넉넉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소개해드린 차량 금액은 사천오백팔십만 원이고요. 또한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으로 딜러 수수료 없는 유진중고차입니다. 네, 지금까지 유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